은호의 새 말에 뉴욕 맨하탄 사랑의 선물이라고 하는 건물 벽에 이십여 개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 포스터의 주제는 인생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인생은 기회다. 선용하라. 인생은 도전이다. 시도하라. 인생은 노래다. 즐겁게 불러라. 인생은 생명이다. 소중히 여기라. 인생은 새로운 시작이다. 지금 곧 시작하라. 이천십칠 년 지금은 새 역사를 시작해야 될 시점이 이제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면 그것을 붙들고 이제 한 해 동안 희망의 첫걸음을 내디뎌야 할 시간입니다. 얘야, 기도 시간에 나는 너를 더 만나고 싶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새해에는 골방에서, 교회에서, 중보기도 자리에서, 차 안에서 어디에서든지 기도의 장을 넓혀 가시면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많은 은혜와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얘들아, 나는 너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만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분들은 새해에 접어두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셔서 그 말씀 안에는 모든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하여 나는 너를 만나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좀 더 예배에 신실하고 성실할 때에 예배 속에 임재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예배를 통하여 문제는 해결되어지고 그 예배를 통하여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 시대의 문을 연 느헤미야라는 한 주인공을 통해서 우리는 이 어두운 시대에 어떻게 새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새 역사를 시작합시다. 새 역사를 시작합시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느헤미야가 누구인가? 신약 성경에, 아, 구약 성경에 느헤미야에 관한 그렇게 기록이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하는 말씀, 우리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마지막 절에 가서 그가 술관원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때에 이 느헤미야의 할아버지가 포로로 끌려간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제삼 세대 인물이었습니다. 거기서 높은 학문을 공부하고 술관은 쉽게 얘기하면 임금의 모든 신변을 보호하는 경호실장 같은 역할입니다. 그리고 임금과 함께 국정을 논하는 비서실장 같은 그런 위치에 있었던 군계 일학, 포로로 끌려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뚝 솟아서 출세해서 민족을 살린 인물이 바로 느헤미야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어느 날 느헤미야의 동생이 아마 고향 마을에 가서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니라고 하는 동생이 형님을 찾아왔습니다. 고향의 모든 성들이 불타고 성문이 불타고 성들이 무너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기독교엔 국경이 없으나 그리스도인에게는 조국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어졌습니다. 성문들이 불타고 모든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오늘 우리 이 사회가 겪고 있는 현실과 너무나도 같지 않습니까? 나라는 어지럽고 교회는 힘을 잃어버려가고 있고 가정들마다 비틀거리고 기업들마다 걱정거리가 태산처럼 쌓여져 가고 자녀들의 미래를 어떻게 열어갈 것인지, 성은 무너지고 성문은 회파 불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동생이 들려준 이 고향 마을에 이 피폐된 모습을 듣고는 앉아서 울기 시작합니다. 통곡합니다. 금식합니다. 여러분, 눈물의 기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눈물 흘린 기도, 아버지의 자식을 향한 눈물 흘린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하늘에 상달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조국과 백성을 위하여 울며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 성을 위하여 눈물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 흘려 기도했습니다. 도산 안창호는 민족의 쇠언을 보고 울었습니다. 주기철은 신사참배로 더러워진 한국교회를 부둥켜 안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운다는 게 뭘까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존 낙스가 스코틀랜드 자기 조국이 피폐되어져 갈 때에 친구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전날 밤 파티를 하고 친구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새벽에 친구들이 날아보니 존 낙스가 없습니다. 여느 때처럼 이슬 맞으며 뒷뜰에 가서 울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조국 스코틀랜드를 내게 주시옵소서. 아니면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에스더의 기도, 존 녹스의 기도, 모세의 기도가 아닐런지요. 주여, 내 조국을 한국교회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 기도로, 한국교회 순결한 기도로 조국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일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비틀거리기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비틀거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흔들거리는 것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 조국이 다시 일어나기를, 한국교회가 다시 벌떡 일어나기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세계 열방을 가슴에 끌어안고 일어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는 것입니다. 행여나 우리 교우들 가운데 시험 들어서 넘어진 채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맞이하는 분 아니겠습니까? 이제 새롭게 일어나 달려갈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실패하고 세상적으로 실패하고 이제는 희망이 없어서 막다른 골목에서 쩔쩔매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또 새해 문을 열어야 되는 분이 계십니까? 성공의 역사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최근에 이 사회 나라는 혼란스럽고 비틀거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새해 하나님께서 새 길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맞이하게 될 이천십칠 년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역사 한복판 가운데서 그 어떤 해보다도 의미가 깊습니다. 루터가 생명을 걸고 종교개혁을 일으킨 지 오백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우리 민족이 가장 참담했던 역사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당신의 백성으로 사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이 일어난 지 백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고 나면은 일제강점기 이 민족을 살려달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만세를 불렀던 삼 일 만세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이 나라가, 한국교회가 여러분이 새 역사를 시작해야 할 때라고 여기시지 않습니까? 큰 절망에 빠지신 분들, 막다른 골목에 부딪힌 분들, 전방위적인 위기와 전방위적인 문제의 어려움에 부딪힌 분들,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오늘 새 힘을 얻어서 희망의 새 문을 열어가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은 신학적으로 좀 설명을 조금 약하고 말씀을 드리면은 한 백 일 정도, 정확하게는 한 사 개월 정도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임금에게 나아갑니다. 아무리 임금과 가까운 신하라고 할지라도 임금이 부르지 않는데 임금 앞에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정말 급박한 일이 있을 때 임금을 찾아갑니다. 그때 임금이 호를 쭉 내밀면 문이 열려지지만은 호를 내밀지 않으면은 옆에 있는 경원들이 와서 이 왕비랄지라도 목을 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느헤미야는 임금을 찾아갑니다. 임금이 호를 내밀고 물, 묻지요. 그때 느헤미야가 크게 두려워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리고 잠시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묵도하고, 이 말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하시는군요. 하나님 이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군요. 하나님이 도와주기 시작하시는군요. 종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군요. 하나님이 새 역사를, 새 일을 이루어 가시는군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이제 임금 앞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묵도하고, 폐하, 종의 고향, 종의 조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성문은 불에 타고 성은 모두 회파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때 임금이 그래, 그대가 가서 그 일을 마치는 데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겠느냐? 내가 어떻게 도와주련? 용이 주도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비자 발급, 물품이 필요한 조목조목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연락합니다. 그리고는 임금의 지원장을 붙들고 고향 땅에 도달해 보니 모든 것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백성들의 마음이, 예배가, 영성이, 모든 관계가, 모든 가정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을 찾아다니며 설득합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다시 꿈을 꿔야 됩니다. 다시 희망을, 다시 마음을 모두어야 됩니다. 성을 세워야 됩니다. 성문에 문짝을 달아야 됩니다. 백성들에게 비전을, 도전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찍이 샤르댕은 말했습니다. 세상은 희망을 선포하는 사람들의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할 때에 되는 길을 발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챙기를 맡기신다. 모든 사람들이 무너지고 절망하고 좌절할 때에 하나님의 희망을 붙들고 일어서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맡기신다고 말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꿈을 주었습니다. 일어나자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대한민국이 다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의 자녀들이 세계로 뻗어가 세계의 열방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성장해 될 것이라고 꿈을 꾸어야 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느헤미야가 성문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성을 수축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은 다 불타고 없어졌는데 수많은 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일 먼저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제사장들과 함께 양문을 제일 먼저 수축했다라고 말합니다. 양문이 무슨 문일까요? 제사 지내는 문이죠. 양을 잡는 문입니다. 세워야 될 일들이 많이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예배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영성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함께 양문을 수축했다. 여러분, 나라가 무너져갈 때에, 한국교회가 힘을 잃어버려갈 때에, 여러분의 사업이 어려움에 부딪힐 때에, 가정들마다 위기에 봉착되어질 때에, 자녀들의 미래가 참담하고 암담하기만 할 때에, 역사의 앞길이 한치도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 무능하게 보여져만 갈 때에, 모든 사람들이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양문을 수축하는 일입니다. 예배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의 제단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는 것입니다. 예배가 세워지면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면 민족이 비틀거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기도의 제단이 세워지면 우리의 가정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다시 기도하기 시작하면, 거룩한 손을 들면 우리의 자녀들이 힘을 얻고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 청교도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하여 제일 먼저 예배 제단을 세웠습니다. 미국이 우주선을 발사했는데 고장이 났습니다. 대통령은 전 국민에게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 주십시오. 주일 아침 다시 그 우주선은 수리가 되어졌습니다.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발발되어졌을 때에 영국 왕실은 왕실 예배를 드리며 윌리엄 템플 주교를 초청하여 설교를 듣게 됩니다. 설교는 짧고 힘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모든 국민이 예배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모든 국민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해야 할 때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어둡게 지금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것은, 이 사회가 방황하고 있는 것은, 모든 시대 사람들이 갈등을 느끼고 있는 것은, 우리가 전방위적인 위기를 보고 있는 것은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백성들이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영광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워지면 이 나라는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수많은 성문을 수축하기 전에 먼저 양문, 제사의 문을, 예배 문을 수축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나라는 영적인 위기에 부딪혀 있습니다. 영성을 새롭게 다듬어야 할 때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일어서면 온갖 문제가 다시 힘을 얻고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새 역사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우리의 영성 하나님과의 관계, 무너진 기도의 제단, 접어두었던 말씀을 펼치고 형식적인 예배를 떨쳐버리고 예배 시간마다 임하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 민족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역사를 만들어가는지 우리가 함께 경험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평양 산정현교회는 한국교회 어머니 교회 중에 한 교회입니다. 모범적인 교회이죠. 담임 목사님을 모셔야 할 일이 생겼을 때에 이 교회 장로님이신 조만식 장로님은 평양 오산학교 제자 중 한 사람이 목사가 된 줄로 알고 이 소년이 목사가 되었다고 한다면 틀림없이 바른 목사가 되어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그를 담임 목사로 천거청빙합니다. 그가 바로 주기철 목사님이시죠. 어느 주일 예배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예배가 시작되어서 한참 진행 중인데 조만식 장로님이 독립운동으로 먼 길을 떠났다가 돌아오는 바람에 예배 시간에 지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 뒷자리에서 신발을 벗어서 신발장에 막 넣고 돌아서는데 주기철 목사님이 불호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조만식 장로님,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예배를 세워야 나라가 서는 것입니다. 장로님이 예배를 무너뜨리는데 나라가 서겠습니까? 장로님, 독립운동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를 세우는 일입니다. 장로님, 회개하십시오. 장로님, 그 자리에 서서 예배를 드리세요. 자기 제자 목사입니다. 자신이 천거하고 청빙한 주기철 목사입니다. 그 불효령 앞에서, 거기는 신발장 앞에서 서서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헌금 봉헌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침 주, 주기철 어, 조만식 장로님이 봉헌 기도 담당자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가서 봉헌 기도를 하다 말고 울면서 세 가지 기도를 합니다. 장로로서 예배 최우선 잃어버리고 독립운동 한답시고 예배를 무너뜨렸습니다. 이 죄를 회개합니다. 장로로서 부끄럽게도 교인들의 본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우리 교인들이 이 못난 장로 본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배드리는 우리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 예배에 임했던 감동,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그날 은혜롭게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나라가 어둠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까? 예배의 성령의 불이 떨어지면 빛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이 사회가, 여러분의 기업이, 우리의 자녀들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예배를 세워야 할 때입니다. 기도의 제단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다시 말씀을 붙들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주님이 이천십칠 년 그 어떤 해보다도 새로운 해를, 모든 것을 다듬어 새로운 희망의 해를 여러 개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 역사를 시작합시다. 이것이 오늘 이천십육 년을 갈무리하고 이천십칠 년 문을 여는 저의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 교우들 앞에서의 말씀입니다. 이 밤이 지나고 나면은, 아니 잠시 후면은 이천십칠 년 새해가 밝아오게 될 것입니다. 옛날 한 현자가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새벽 어두운 시간 새날이 밝아온다는 것을 그대들은 어찌 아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한 제자가 창문을 열고 밖이 내다보이면은 아침이 온 줄로 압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또 한 제자는 잠을 깨고 배가 고파오면은 아침이 밝아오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한 제자는 아침 햇살이 창문에 비쳐들면 아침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스승은 대답합니다. 그대들이 밖을 내다보고 희망이 보이면은 새날이 온 것일세. 그대들이 오늘 밤을 지나고 내일 대한민국 이 시대를 바라보며 아무도 보지 못하는 희망을 발견했다고 한다면은 새날이 밝아온 것입니다. 그대들이 세상 밖을 보고 도전하고 싶은 새 일을 발견하면은 그대 앞에 새날이 밝아온 것일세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천십칠 년 어떤 도전장을 던지고 싶으십니까? 어떤 일을 시작하고 싶으십니까? 어떤 새 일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 도전의 장을 발견하게 되면은 새날은 밝아온 것입니다. 그대들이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을 볼 때에 그들이 사랑스럽게 보이거들랑 새날이 밝아오는 줄로 믿으면 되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사랑스럽게 시작합니까? 그들을 세워보고 싶으십니까? 그들을 축복하고 싶으십니까? 모든 세상이 아름답게 사랑스럽게 보이십니까? 새날이 밝아오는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러분 어둡기만은 하지 않습니다. 새날이 밝아옵니다. 새 역사를 우리 함께 시작해 가십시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김균태 장로님이 우리 새날을 축복하는 우리 색소폰 연주를 한 곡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갑자기 지금 준비를 하라고 부탁을 했습니다만은 순서에는 없습니다만은 예, 준비된 줄로 알고 제가 지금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가방을 가져온 것 같아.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둡지만은 아침은 밝아옵니다. 이천십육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하나님은 이 땅에 아침 햇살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두운 이 땅에 희망의 새 햇살을 십칠 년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진이 나고 땅은 흔들거렸지만은 다시 터를 굳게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우리는 믿습니다. 가정도 기업도 나라도 정치도 경제도 이 나라 모든 것들이 흔들거리고 있지만은 말씀의 터 위에 새롭게 터가 굳어지고 이 민족 한국교회 우리 가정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뚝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역사 안에 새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새 일을 시작하시옵소서. 눈을 열어 우리에게 희망의 빛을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펼쳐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